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방송에 도움이 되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방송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주는 알림 설정, 종 모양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보신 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 의견도 댓글로 좀 마구마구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이 현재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당연히 지금쯤이면 대통령 후보가 누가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전력을 다 쏟아야 되지만 저는 다른 판단으로 탄핵이 잘못됐다라는 진실을 밝히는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차피 문재인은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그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던 간에 자신이 차기 정권 때 100% 감옥에 갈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더 잘 알죠. 자신의 죄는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이 죄값을 피하기 어렵다라는 판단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권 초기부터 최측근들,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들을 모조리 날려버리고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재명을 화천대유라는 거대한 사기 사건으로 파묻으려고 하는 겁니다. 동시에 우파 진영의 인사들까지도 한꺼번에 그냥 패키지로 파묻고 그 명분으로 여야가 다 썩었기 때문에 대통령제로는 이대로 나라가 갈 수가 없다. 이런 또 명분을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내각제 개헌을 통해 이 나라를 영구적으로 통치하면서 자신은 온전하게 두 다리 쭉 뻗고 살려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두 다리 쭉 뻗지 못하죠. 다리가 완전히 휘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법을 택한 이유도 이런 겁니다. 내각제를 막지 못한다면요, 그 누가 대통령이 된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상적인 우파의 정권 교체는 절대 없는 것이고요. 문재인을 벌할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당연히 좋은 대통령 후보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 말에 틀렸으면 틀렸다라고 얘기를 해보세요. 정치하는 사람이든 누구든 간에 알면서도 안 하는 거냐 당신들은. 자, 문재인 정권과 종북 세력들의 그동안의 극악무도한 짓을 벌하려고 하려면 우선적으로 내각제 개헌을 막아야 되고요. 강력한 대통령제에 우파 대통령을 선출해서 저들을 싹 쓸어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우파 정당이 하는 짓을 보세요. 저들과 한 몸이 돼가지고 내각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남은 카드는 저들을 믿을 수가 없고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을 전 국민에게 알려서 밝혀서 저들이 온갖 조작과 날조로 헌법과 법치를 무너뜨리고 그로 인해서 무능력한 이 좌파에게 정권을 넘겨주는 탓에 현재 국가와 국민이 이렇게 힘들게 된 것을 전 국민에게 널리 알려서 LH 사태처럼 자연스럽게 여론을 잡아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 후에 우파 쪽에 선택된 후보로 정권을 가져와야 그것이 바로 정상적인 정권 교체라고 할 수 있고, 추후에 문재인 정권과 이 종북 세력들의 그동안의 폐악을 강력하게 처벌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눈이 있으면 한번 크게 뜨고 한번 보세요. 지금 국민의힘이 토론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후보? 그게 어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토론하는 거라고 보이십니까? 아니, 자유민주주의 국가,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체제가 지금 바뀌어지는 판국에 무슨 놈의 부동산 정책이니 일자리니 4차 산업이니 이딴 말을 합니까? 현재 제일로 시급한 것이 저런 게 아니라 무너질 대로 무너진 이 법치와 질서입니다. 탄핵 정국 때부터 지금까지 법을 제대로 지키는 자들이 그 누가 있습니까? 법을 지키고 수사하는 이 검사들이나 그걸 판결하는 판사놈들이나, 판사와 검사들은 헌법이 보장된 대통령의 임기를 온갖 조작 날조로 탄핵을 시켜버리고 감옥으로 보내고 수년 동안 재판에서 무죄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석방시켜줄 생각도 안 하고 정치적으로만 이용해먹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멀쩡한 대통령을 수백억 원에 592억 원의 뇌물을 받았다라고 이 감옥에 집어넣은 윤석열 같은 자를 우파의 대통령이 돼야 된다고 찬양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수정당을 완전히 괴멸시킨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문재인의 지령을 받아서 중앙지검장 때 적폐청산이라는 명분으로 싹 다 수백 명을 집어넣은 그런 자한테 어떻게 우파 정당에 기어들어와서 보수의 대통령을 해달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좌파들의 폐악은 현재까지도 지속되고 있는데 그 어떤 인간도 제대로 파헤칠 생각은 하지도 않고 되려 저들과 한 몸이 돼가지고 자기 밥그릇 챙기기에 급급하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이게 환장할 노릇이에요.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들 직을 걸고 투쟁할 사람 단 한 명도 없다라고 봅니다. 대선 몇 달 남겨놓고 토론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정치를 안 해봤다 하더라도 답은 정해져 있는데 그걸 알면서도 안 합니다. 난세의 영웅이란다고 지금 같은 시국에 대통령이 되기 얼마나 좋은 상황입니까? 국회의원의 로망이 뭐야? 대통령 아니야? 그런데 여느 때보다 지금이 얼마나 대통령 되기가 쉽습니까? 근데 자기 목숨 아깝고 자기 밥그릇 챙기려고 진실을 알면서도 말을 안 하고 있어요. 현재 좌파들이 저질러 놓은 그런 죄들에 대한 모든 증거와 진실, 팩트가 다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세상에 알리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거의 대부분이 탄핵에 동참했던 이 주범들이다 보니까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국가와 국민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알면서도 자신들만 살아보자라는 그런 식이에요. 정녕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인이라면 윤석열이 그동안 저질러 놓은 온갖 조작 날조에 대해서 송곳 같은 질문, 송곳도 필요 없어요. 있는 사실로만 그냥 질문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들은요, 토론하는 걸 보면 윤석열이 싹싹 빠져나가게끔 기회를 주고 앉아 있어요. 탄핵의 진실을 전국에 알릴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도 그건 내팽개쳐버리고 매번 했던 하나마나한 부동산 정책이니 일자리니 이런 말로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현재 윤석열이 보수인 양 우파 진영에 기어들어와서 세치 혓바닥으로 국민을 속이고 있는데 그걸 보고 아무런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심지어 본인의 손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무려 45년을 구형한 이 장본인이 윤석열인데 감옥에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의 어머님이신 육영수 여사의 생가를 찾아가서 탄핵 정국 당시에 자신은 법과 원칙을 지켰고 검사로서의 소임을 다했다라고 저렇게 뻔뻔스럽게 궤변을 늘어놓는데도 우파에서 아무런 대응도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윤석열 만세를 부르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애초에 탄핵을 당할 짓을 안 했어야 한다라고 망언을 늘어놓는 그런 국민들을 보면요, 정말 옆에 있으면 머리끄댕이라도 그냥 잡아채고 싶은 심정이에요. 그냥 한 대 그냥 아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윤석열은 더 나가서 그냥 기가 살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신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까지 찾아가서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대표와 당원들이 대거 찾아가가지고 윤석열을 몰아넣는 일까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잘한 건 잘했다, 못한 건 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한 번 못했으면 끝까지 못한 거예요? 한 번 잘하면 끝까지 잘한 거예요? 아, 정말 이게 민주주의 국가의 국민으로서 자격이 있다라고 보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조국을 비호하는 아줌마들은 왜 비판합니까? 이거보다 더하면 더했지. 얼마 전까지 태극기 들고 박근혜 대통령 사랑해요 했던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이 애초에 탄핵을 당하지 말았어야 된대요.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집어넣은 저 윤석열을 만세를 부르고 찬양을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놈의 논리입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토론하는 사람한테 얘기를 할게요. 예시를 줄게요. 내가. 윤석열 이자가 야밤에 보건복지부 장관 문형표를 불러다 놓고 박근혜가 시켰다라고 하면 끝난다, 이렇게 위증 교사까지 해놓고 또 중앙지검장 시절에는 불법적으로 별건 수사를 통해 박근혜 대통령을 재구속을 시켜놓고 자신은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수사할 마음이 없었다라고 국민에게 사기를 치고 앉아있는데 왜 이런 건 질문을 안 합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열도 안 받습니까? 아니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에 잘 된 거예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떠나서 저런 인간이 국민을 뭘로 보기에 저딴 짓을 지속적으로 한단 말입니까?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런 짓거리를 두 눈 뜨고 보면요, 와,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저라도 진실을 밝혀야죠. 또 이번 3차 국민의힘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에게 45년의 구형에 대한 이 질문과 사면에 대해서 상대 후보가 질문을 하니까 꼭 남 얘기하듯이 유체이탈 합법으로 빠져나가는 거 보세요. 근데 저 윤석열이 머리가 좋고 센스가 있어서 빠져나간 게 아니에요. 다 짠 듯한 아주 면피성 그냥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해. 그리고 더 이상 질문을 안 해. 그럼 내가 얘기해 줄게요. 윤석열 지가 45년을 감옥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구형을 한 거 아니야. 그리고 구속에 또 재구속까지 한 놈이 이 정도 감옥 생활이었으면 풀어줘야 된다라고 실실 웃으면서 뻔뻔하게 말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45년 구형은 지가 검사로서 양형 기준에 따라서 법대로 처리한 거라고 주절되고 있어요. 물론 양형 기준대로 하는 게 맞죠. 하지만 그 양형 기준을 따를 수밖에 없게끔 조작 날조를 한 게 누구냐? 당신이잖아.
박근혜 대통령이 592억 원을 받았니? 그거를 조작 날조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천문학적인 돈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30년 구형을 때린 거 아니야, 뇌물죄로. 본질은 당신이 온갖 조작 날조로 받지도 않은 또 지금 모조리 무죄가 난 상태 아닙니까? 팩트잖아요. 윤석열이 조작 날조 수사로 592억 원이라는 뇌물죄로 뒤집어 씌우는 바람에 그걸 가지고 엄청난 구형을 할 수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게 본질이지. 592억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였으니까 양형 기준으로 30 때린 게 맞다. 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전에 본질을 얘기해야지. 어떻게 해서 592억 원이 나왔느냐. 당신이 다 조작 날조한 거 아니냐. 지금 법원에서 무죄 판결 난 거 아니냐. 그거를 따지고 물었어야지. 무슨 놈의 양형을 따지는데 그 다음에 리액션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끝이야. 그러니까 윤석열이 말이 맞는 것처럼 전 국민은 알고 있는 거예요. 왜? 전 국민들은 탄핵의 진실을 모르기 때문에 사실을 몰라요. 예전에 4년 전 그 사실만 알고 있는 거예요. 조작 날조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저처럼 이렇게 파고들지 않고 진실을 말을 해주지 않으면은 윤석열이 말이 맞는 거예요. 양형 기준으로 해줬다. 그러면 저처럼 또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말을 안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끝이야. 그러니까 난 정말 예를 들면 592억 원의 뇌물을 박근혜 대통령이 받았다? 그러면 양형 기준으로 따져도 이건 무기징역을 살아도요 아무런 문제가 안 될 만큼의 큰 금액을 윤석열이 조작 날조로 덮어 씌운 거예요. 그거를 파고 들어갔어야지. 한마디로 본질은 윤석열의 조작 날조 수사한 겁니다. 양형 기준이고 이걸 떠나가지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상대 후보들은 윤석열이 살살 피해갈 수 있게 이게 도와주고 앉아있어요. 차라리 말을 안 하면 되지만 이걸 탄핵을 묻는 기회를 주고 앉아있고 탄핵을 묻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들끼리 다 짜고 대본 각본을 짜가지고. 아우, 열통 터져서 볼 수가 없다니까요. 제가 방송한 내용만 가지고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지금이라도. 내 말에 틀렸나. 윤석열이 답변을 제대로 할지 한번 보시라고요. 한마디도 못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정으로 정상적인 정권 교체를 하려고 한다면 윤석열을 잡는 걸 떠나가지고 저자가 뭐가 중요합니까? 탄핵의 진실을 터뜨리면 정권 교체하지 말라고 해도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빗자루를 꼽아놔도, 빗자루에다 우파 그러고 꼽아놔도 전 국민은 우파 빗자루를 꼽아요. 저 사람들이 저걸 몰라서 못하는 겁니까? 알면서도 안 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나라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자기들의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사건마다 연루되어 있는 사람들 한번 보세요. 정말 믿었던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까지 모조리 역적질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김진태부터 해갖고 지금 이경재 변호사까지.
또한 박근혜 대통령으로 인해서 무너져가는 당이 살아났고 또 대통령까지 됐는데 지들이 뭘 한 게 있다고 자신들의 욕심으로 인해 멀쩡한 대통령을 조작 날조로 탄핵을 시키고 지금까지도 등 뒤에 비수를 두 번, 세 번 꽂고 앉아 있습니까? 이것들이 사람이냐 이 말이에요. 그러고서 또 기어 나와갖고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나온 인간들 보세요. 다 하나같이. 부동산이 어쩌고 일자리가 어쩌고 새치 혓바닥을 나불나불 놀리냐 이 말이에요. 어디 국민을 곤충으로 봐? 하나같이 자기 살궁리만 하고 있고 이번에 화천대유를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우파 국민들을 속였던 거 아닙니까? 돈 해먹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어떻게 박영수 특검, 뭐 김수남 전 검찰총장 이런 인간들하고 한 지붕 세 가족도 아니고 어떻게 국민들만 모르게 함께 지낼 수가 있었느냐 이 말이에요. 탄핵의 주범들과 탄핵을 막아야 하는 사람들이 자기 일은 전혀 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자신들의 배만 불릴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저런 후한무치한 짓거리 해놓고 사과는커녕 국민들을 곤충으로 보고 현재까지도 말을 바꾸면서 그냥 하루에도 12번 더 뒤집어요. 국민들이 좀 수긍할 만한 거짓말을 치던가 아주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앉아있어요. 얼마나 국민들을 무시했으면 50억이 실업급여다, 산재다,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는지 정말 옆에 있으면 그냥 한대 아우, 여러분들이 열도 안 받습니까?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처사 아닙니까? 저 정도 수준의 변명을 해도 국민들은 다 믿을 거다. 여러분들이 뭐 바보 천치입니까? 새치 혓바닥으로만 정권교체를 외치면서 무지한 국민들을 호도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야 정상적으로 우파가 정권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어떻게 살릴 것인지 그런 이야기를 하란 말이에요. 내가 해도 니들보다 낫겠습니다. 아우, 정말 진실이 다 밝혀졌는데도 뭐가 무서워서 저렇게 말을 못하는지, 당신들 배지 떨어질까봐, 그동안에 해먹은 것들이 싹 다 털릴까봐 무서워가지고 말을 못하는 겁니까? 제가 봤을 땐 그게 100%예요. 저같이 저런 뭐 문재인 때문에 쫄딱 망한 사람이 아무런 욕심 없이 가진 것도 잃을 것도 없으니까 저라도 열심히 진실을 밝혀서 꼭 저들의 입에서 대선 전에 진실을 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여러분들이고 저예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우리 가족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루하루 진실된 애국방송 제작해서 무너져가는 나라를 살리는데 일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